예, 뚜껑 부분만. 왜냐면 얘가 너무 무겁거나 너무 이제 길이가 긴 경우에는 이 우어팔이 지금 나오잖아요. 이게 고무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 미끄러워서 얘를 잘 잡을 수가 없어. 그래서 뚜껑 부분만 잘 이렇게 분해를 해서.
집어봐.
코드에서 지금 누가 달리는 거지? 아, 이게 그룹 1이구나. 그룹 1이 round path 따라 달리는 거야. 그치?
네.
그러면 여기서 이 경로를 고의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인사하라고.
텔레포트하고 걸어서 움직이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그리고 팔 오므리시면 네. 아, 그 친구들한테 느낌이 어떤지.
오, 진짜 실제로 보는 것 같아요.
네, 모든 분들이 다 체험을 못 하실 텐데 간접 경험이라도 한번.
오,
여기까지 두 번째 체험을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끝났어.
땡김 누른 채로 그리고 오므리면 다시 조립이 돼요. 손 꺾으면 역시 학생들이니까 되게 적응이 빠르신 것 같아요. 보시고 위로 버튼 눌러보시면 이제 하늘을 날아서 위에서도 아래로 보실 수 있게끔. 마지막 분이 제일 잘하시는 것 같아요.
오호.
2학년.
네.
하냐고. 손 밀어.
누구예요?
자, 한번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네, 네, 됐습니다.
아무 설치 안 돼 있는 건데.
이거 내가 다 예쁘다는 거 아니야, 내가? 이거 2로 가잖아.
내에 취식은 불가합니다. 안전한 전시 진행을 위해.
샵 설립해서 올려주시거나 저기 참여만 해주시면.
하기가 어려울까요? 쉬울까요? 네, 쉽습니다. 선생님이 이제 주의를 조금 환기하기 위해서, 자, 여러분들이 좀 피곤할, 그래서 나는 이어폰을 끼고요. 119에서 지시하는 대로 응급처치를 하는 거예요. 그동안 앰뷸런스가 오는 거죠. 이렇게 해서, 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카메라로 119에서는 응급처치가 제대로 되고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네, 그래서 태풍이 와도 안 밀립니다, 얘가. 자, 여기 앞에 카메라가 있는데요. 자, 선생님이 이렇게 움직이면 카메라가 어떻게 돼요? 예, 고정돼 있죠. 그러니까 얘로 찍은 화면은 안 돌아가는 거예요. 빼집니다. 얘를 이속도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 저기
미안해. 가고 있었어.
딱 바뀌어. 분위기 딱 잡고 있는데 눈이 쾅쾅 부딪히면 얘 머리가 나빠져요. 그래서 얘를 좀 보호해주는 의미로 우리가 시뮬레이션을 하게 돼 있어, 모터가.
근데 제주넘기가 안 돼요.
제주넘기 안 돼. 지금 안 돼. 제주넘기 하려면 왜 그러냐면 얘 지금 이렇게 빠져서 쓰면 안 되고 얘로 들어가 있어야 돼. 이렇게. 왜냐면 무게중심이 안 맞으니까 못 날아가는 거야. 그러면 각자 기억하고 이제 니거 꺼.
하고요.
와.
이거 배터리 없다. 내려.
그만, 그만, 그만.
내려, 내려, 내려. 드론을 제자리에서 머물게 하겠다고 생각하고.
마지막 조가 하이라이트인가?
오? 오? 과연 두구두구두구.
아니 아니.
오?
계셔서 총 그냥 캠퍼스 가기에는 촉촉한 날씨.
야, 너 덩치도 크면서 그런 소리야?
있어서 이제 저희는 이제 학교 굿즈를 판매하고 또 학교 클럽도 있고 그래서 이제 거기에 학생들 넣어줘서 거기서 학생들을 평가한다고 네, 들었어요.
정설 누나 언니 그리고 기정현 누나 언니. 자, 박수 한 번만 더 크게 해주세요. 우리나라 처음이자 마지막 연수가 될 수도 있어요. 이번에 여러분들한테 특별한 케이스여서 한 거지 이거를 뭐 매번 자주 할 수는 없어요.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의견을 갖다가 좀 넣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나갈 때
빼봐.
네, 시작 어떻게 해요?
어? 이게 화면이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에 깊이 묻어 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꾸었다 말해요. 너에게 눈부신 미래가 있어. 괜찮아, 잘 될 거야. 우린 널 믿어 의심치 않아. 너만의 인생의 슈퍼스타. Hey. Hey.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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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감사합니다.